자, 강의 시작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추세 매매를 할 때는 추세가 난다고 무조건 들어가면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추세 매매 또는 뭐 주식 투자할 때, 스윙을 투자할 때 탑다운 방식이라고 들어보셨죠? 탑다운 방식. 실제로 기관들도 이거를 해요. 탑다운 방식으로 분석을 해서 종목을 고르는 거예요. 이 탑다운 방식 분석에 대해서 보면 일단은 경제 전반적인 상황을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특정 섹터라고 얘기하죠. 보통 산업을 분석해서 전체적인 여러 섹터 중에서 섹터를 골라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개별 기업을 분석하죠. 보통 이제 종목을 고를 때 탑다운 방식이 있는 거고, 반대로는 뭐예요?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bottom-up이라고 그러죠. 그 세력주일 때는 뭐 이렇게 모멘텀을 가지고 플레이할 때는 bottom-up으로 해도 되지만, 일단은 추세 매매할 때는 탑다운 방식으로 해요. 요거를 이제 구독방 여러분들하고 계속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탑다운 방식에 대해서 계속 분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 이번 달에는 또 지금 일 분기에는 어떤 섹터가 좋다. 그래서 중장기 투자를 할 수 있게 해드릴 거니까. 아직도 예, 일 년 구독방 일 년에 오만 원짜리인데 이거 거의 <laughs> 예, 거의 무료죠. 그러면 이제 저랑 채팅도 할 수 있고 하니까 구독방 가입하시고요. 그래서 경제 분석에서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거는 지금 글로벌 시장 상황을 볼 수 있는 거죠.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 상황. 그래서 막 지금 뭐, 뭐 대공황이나 뭐 이런 건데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그때는 현금 비중을 늘려야 되는 거고, 시장 상황을 전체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 산업 분석에서는 성장 섹터, 지금 매출이 한참 늘어나고 있는 성장 섹터를 골라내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개별 기업을 분석해서 종목을 우리가 뽑아낸다. 요거를 탑다운 방식 분석법이라고 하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올해? 작년에는 뭐 이차 전지랑, 올해는 이것도 상반기, 하반기 바뀌죠. 중장기 한 육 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일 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인데. 올 상반기에는 섹터가 뭐가 있었어요? 반도체, 그쵸? 주도 섹터를 뽑아내는 거예요. 주도 섹터. 반도체, 또 화장품, 또 일부 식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어요? 음, 상반기, 조선. 조선도 업황이 좋아지고 있었고, 작년부터 해서 연말부터 해서.
또 뭐가 있었나? 화장품, 조선, 식품, 반도체, 뭐 이 정도, 그쵸? 그래서 업황이 좋아지고 있는 섹터를 골라 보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면은 뭐 우리나라 반도체 소부장도 있지만 대표적인 종목들을 보면 뭐 삼성전자, 삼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대표적이죠. 화장품은 화장품 많, 많죠. 식품은 수출을 많이 해갖고 늘어나는 게 삼양, 농심 뭐 이런 게 있었죠. 조선은 현대중공업, 현대미포, 미포조선. 화장품은 아직도 아이엔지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수급이 안 좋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보면 요렇게만 뽑아낸다고 좋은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수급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수급을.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만든 중장기 저기에는 수급 플러스 차트 플러스 이제 화살표가 요렇게 뜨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검색식으로 걸러내는 거고, 검색식으로 걸러낸 것 중에서 차트에서 화살표가 뜬 종목들 들어가는 거죠. 하나하나 볼게요. 일단 반도체가 좋았죠. 반도체. 근데 삼성전자는 왠지 모르겠는데 힘이 없었고, 아마 그 에이치비엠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먼저 볼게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화살표가 잘 안 보이는데 이 색깔을 바꿔야 되겠어. 여기서 떴어요. 여기서. 음, 오월 이십이일 날. 자, 여기서 떠가지고 여기 요날기 구만 칠천 원짜리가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까지 갔죠. 그쵸? 예, 여기서 올라가면서 이제 매도 신호가 조금씩 있어요. 여기 반매도, 삼분의 일 매도, 삼분의 일 매도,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제 끝까지 가져가서 여기서 마지막 매도, 이런 식으로 매도 화살표가 뜨죠. 보시면. 그래서 반도체가 이제 메모리 가격이 올라간다. 뭐 아니면 에이치비엠을 수출한다. 그래서 오월 달에 했는데 불과, 아, 작년 오월이구나, 이거. 작년 오월에 떴구나. 예. 그 일 년 동안 큰 시세가 났죠. 거의 십만 원이라고 쳐도 백 퍼센트 이상 시세가 났죠. 일 년 동안. 삼성전자는 약간 좀 그렇긴 한데, 뭐, 어, 그렇고. 그 다음에 조선 한번 볼게요. 조선. 어, 현대 미포조선 뭐 똑같은 거니까. 요거는 뭐 작년에 여기서 하게 했는데 바로 꼬꾸라졌고, 조선업황에 대해서 이제 제대로 시세가 난 거는 올해죠, 올해. 이거는 화살표가 안 떠. 현대중공업. 어, 여기서, 여기서 떴네요, 한번. 여기서 한번 뜨고, 이게 화살표가 색깔이 잘 안 보여요. 어쨌든, 네, 요런 업황. 그 다음에 화장품은 한국콜마. 한국콜마는 제가 여러 번 추천드렸어요. 여러 번.
리더스 코스메틱. 여기가 왜 없냐? 이건 생각보다 수익이 많이 안 나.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는 여기서 화살표 떠가지고, 그쵸? 이렇게 십일만 칠천 원짜리가 십구만 원까지 갔죠. 음. 매도 신호는 한 번, 아직 나머지 매도 신호는 안 떴네요. 그 다음에 삼양식품 한번 볼게요. 여기서 떴죠. 여기서. 이건 완전 대박이에요. 이거는 이십만 원짜리가 칠십일만 팔천 원까지. 이 도대체 몇 배냐? 여기서 한번 또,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한번 떴죠. 여기서도 한번 떠고. 보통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처음에는 완만하게 하다가 이게 각도가 이렇게 확 올라가죠. 수급이 쏠리면서 이십만 원짜리가 칠십만 원까지 가니까 몇 배야 이거? 거의, 예, 거의 삼백 퍼센트 넘었죠. 그렇죠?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이렇게 중장기로 우리가 투자를 할 수가 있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이거. 그래서 브이아이피, 뭐 평생회원 포함해서 브이아이피 분들이랑, 이걸 원래 브이아이피 분들한테만 하려고 그랬었는데, 예, 구독방에도 어차피 중장기 리딩을 하기로 했으니까, 예, 그 다음에 자동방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비번을 다 드렸으니까, 예, 오늘 강의 꼭 들으시고, 오늘 첫날이니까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고 총 정리를 해드릴게요. 중장기 매매에 대해. 그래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백 퍼센트 넘는 종목들이 있죠. 어, 타점을 어떤 식으로 잡는 거고, 일단 중요한 게 이거를 분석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지금은 이제 바이오, 제약바이오 하고, 뭐 제약바이오는 근데 너무 종목들이 많고 들락날락 해가지고 수급이 쏠리는 종목을 해야 되고, 그런 거 말고는 하반기에는 뭐 아직 없어요. 그래서 자, 오늘은 추세 매매를 하기 전에 우리가 시장 분석을 해야 되는 탑다운 방식의 시장 분석, 경제를 먼저 분석하고 산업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기업을 분석해서 종목을 뽑아낸다. 요런 탑다운 분석에 대해서, 탑다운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 하려고 그랬는데 뭐 <laughs> 그것도 못 해주니 이제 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타점이 좋죠, 그쵸? 보세요, 삼양식품. 여기서 한 번 또 있었고, 이건 매도 신호도 여기서 처음 나왔어. <laughs> 이야, 삼양식품 같은 거 진짜 하나 잘 들어가면 대박이네요. 세력주는 아예 화살표가 안 뜨게 수정하는 게 낫겠다. 중장기 화살표는. 세력주는 이 세력주 화살표가 있으니까. 오늘 밤 열 시에 강의할 거고요. 오늘 처음으로 이제, 음, 업황 분석하고 추세매매 다음 어떤 식으로 할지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올해 그거 리뷰 한번 해보고요. 추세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케이씨티씨. 으아, 잘 가네.